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이거 어떻게 저장하는 건데? 나도 섀도우 플레이어 깔려있는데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저거 봐. 그거?
응.
저기,
조금 더
이거
엔드라이브.
기다려야 합니다.
어떻게 하는 거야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냥 Alt F9 누르면 돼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그 저장은 언제 돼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근데 안 생기는데 파일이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어떡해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여기 쉬다 왔냐? 왜 이렇게 쉬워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신화 맞는 것 같아. 애들이 존나 안 죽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옆에 애들 안 되게.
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저 킥파가 마격을 찰지게 넣나 본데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소리 잘 죽는데?
야, 기술자 애들 됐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야, 니네 죽겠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썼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한 명 어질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른손으로 한번 들어갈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한 명 죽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죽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어우, 잘했다, 씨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여기 보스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.
이 상자 어디에 둘까?
어쪽이라고? 왜 매번 물어보는 거야? 맨날 저곳에 두라고 얘기했잖아.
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오, 피 쭉쭉 빠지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여기 힐 힘들겠는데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지금이 맞았다.
<laughs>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쬐끄만해?
조그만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네, 조그만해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너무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지금 저쪽 58%, 큰 놈은 44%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, 죽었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동시에 맞았네. 쏘리, 쏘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생존기 있냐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떴다 방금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니, 아니. 라이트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잘 버티는구만.
대상이 없습니다.
잡았네. 아, 엄살은.
아, 안 나왔어. 아, 이런.
어,
야, 좋다.
아,
왜 나는 저장이 안 되는데? 아니야, 켰어. 설정 다 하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 게임을 설정해야 돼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달리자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달리자 그랬는데 아무도 안 달렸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야, 쿠키파가 태하고 있냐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죽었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나 전부 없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전부.
살려줄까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어우, 빠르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우리 그러니까 또 3전부파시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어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야, 아까 유도 로켓을 받았는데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피부 어디 갔냐?
뛰어오는 것 같아. 전부해주려고 그랬는데. 난 낚시님이 전부 한 줄 알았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
나도
살아나길래.
없습니다.
하려고 했는데.
낚시님이 칼 전부한 줄 알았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<laughs> 어우, 빠른데?
<laughs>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여기 그 화염방사기 쪽 어렵겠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그건 이제 라이트님의 컨트롤이 <laughs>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우리 뭐뭐 있냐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매직이.
나 얼리는 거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쿠키파, 연격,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충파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거 충파 있고. 낚시님 그거 있지 않아?
어격.
어격. 내가 우르솔.
그러면 높겠지.
어. 도전 모드 연습도 할 겸 하나씩 맞춰볼까?
난 무조건 5초 후야, 나는.
왜?
사용하면 5초 후에 얼어.
아. <laughs>
그러니까 나 전에 누군가 스턴을 걸어야 돼.
아하. 오케이. 그럼 내가 시작 우르솔을 넣을게.
그럼 나 이제 킨다. 3, 2, 1. 이제 얼 거라고.
그리고 어격.
아, 여기야, 이거 꽤 오래 가는데?
그러게. 이거 끝나면 어격.
6초 동안 기절이야, 내 거.
기절 먹어 있다. 저거 기절 끝나면 충파. 아까 그게 충파인가?
아, 모르겠다, 나도.
아,
나 어질도 있으니까 알아서 세볼게.
아까 그게 어격인가 보네. 기절이.
충파 안 쓴대, 쿠키판에.
얼리는 건 쿨이 몇 초야?
얼리는 거 쿨 1분.
아, 바로바로 못 쓰네.
어, 쿨 1분이고 5초 동안 시전 시간 필요하고
충파 들어가는데 방금?
이제 충파 쓰는 거야. 어, 골리앗 왔다.
아, 이게 도전 모드 하려면 매크로 써야겠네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못 썼는지 자기가.
다시 올린다. 4, 3,
아, 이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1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6초 동안 스턴이야, 이게.
엄청 기네.
조금 더 기다려야
어, 그지. 근데 이제 어제까지 매기면 더 길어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11초 동안 스턴이 나 혼자 걸 수가 있는데 한 명한테. 근데 생각보다 짧은 것 같아.
내가 시작 우르솔 또 들어갈게.
나 이거 못 쓴다. 30초 후에 쓸 수 있어.
충파 끝났고 어격?
얘 사서 없대. 아, 까마귀 같은 거? 좀 이따 나오지 않을까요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근데 확실히 이렇게 좀 빡세니까 재밌다.
옛날에 우리 맨 처음에 영던 뛰는 느낌이야.
도전모드 딜 박는 느낌.
네, 그러게. 야, 여기는 빡신데?
야, 스턴 걸었다.
야!
아우!
<laughs> 빠른 전부 좀.
야, 전부 거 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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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, 라이트.
기다려야 합니다.
할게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오메 나 죽어. 어우, 죽어. 나이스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야, 나 M 다 썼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거 하고 파밍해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나 방금 저 때릴 뻔했다.
우와. 라이트 피 수복이 안 돼. 그거 중첩 걸려 있으면. 충파, 어격, 그 다음에 우르솔 정도로 하면 되겠다. 응. 맨 처음에 내가 우르솔 할까?
네가 처음 우르솔 쓰는 게 좋은 것 같아.
고핀을 찍는 게 낫지 않겠어?
고핀을 찍으면 얼리는 걸 못 써.
그래도 고핀이 낫지 않을까?
그럼 고핀 쓸게. 원한다면야.
그래야 충파를 한 방에 매겨가지고 광을 칠 것 같아.
기꺼이 써드리죠. 원한다면. 자, 라이트님 찍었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현자가 아닌데?
야, 요즘 많이 왔는데?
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스턴, 스턴! 나 사수부터 잡아야 되지 않나, 이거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좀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나 죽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뛸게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야, 너 하나만, 2초만. 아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뭐야?
아이, 저 불에 걸렸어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뭐야, 지금 나 왜 나랑 1대1 하고 있는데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, 잡았어. 거의 다 잡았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죽여, 죽여. 오케이, 잡았다. 뭐야. 세다, 죽기. 6% 남았어, 피.
아, 빡시다.
방금 저 뒤에 것까지 add가 돼서.
라이트닝 힘축 줘, 힘축. 발바닥이 안 겹치잖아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냥 얼리는 게 좋은 것 같은데, 내가 생각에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그러게. 차라리 그게 낫겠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굳이 내가 모을 필요 없는 것 같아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우르솔이 있으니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그게 뭐야? 들어와서 잡는 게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응. 아, 쫄이 안 나?
몰랐는데? <coughs> 그런 게 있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뭔지 보여줘요, 이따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니 뭐 쫄 안 나오면 상관없는데 어디서 어떻게 잡는다는지 잘 몰라갖고 소리만 들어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대포 쏘는 게 낫지 않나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, 또 발고자 나오십니다 또. 예, 대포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뭔지 모르겠잖아. 이쪽.